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리튬 관련주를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전기차 수요 급증으로 해서 배터리 주요 광물인 리튬 관련주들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란에서 그 세계 2위 매장량을 보유한 그 리튬 광산이 발견되면서 관련주 종목들이 이슈가 됐었고, 또 2050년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 주요국들이 지금 정책을 굉장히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2차 전지를 비롯해서 또 리튬, 니켈, 구리 이런 이제 광물들이 에너지 전환 시대에 수요를 주도할 것이라는 이런 또 분석도 나오면서 관련주들의 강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튬 관련주로 해서 강원에너지와 포스코엠텍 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에너지부터 보시면은 아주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조금 이제 추세선을 한번 이렇게 꺼 보겠습니다. 꺼 보면은 네. 여기 저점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봤을 때 네. 그리고 고점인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이제 강원 에너지인데 보시면은 이 상승 추세선을 넘어서 지금 시원하게 저항선을 뚫고 돌파를 한 그런 아주 강한 모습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리튬 관련주로서 좀 대표적인 종목이라서 좀 가열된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오늘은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는데 지금 현재 상한가 들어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아주 상승 흐름도 강하고 또 앞에 걸리는 구간도 없으니까 아마 오늘 상한가 마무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틀 연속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고, 잠깐 요시 보시면은 이제 그동안 굉장히 거래도 많이 들어와 있고 아주 강한 흐름을 보여줬고 지금 과열되어 있는 그런 또 모습이지만 이틀 또 연달아서 뽑아 올렸기 때문에 잠깐 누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리튬 관련 테마들 아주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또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대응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엠텍 종목을 네, 보겠습니다. 네, 포스코엠텍도 보시면은 이제 3월 초에 아주 거래 들어오면서 아주 강하게 이렇게 들어 올린 그런 이제 모습이 보이죠. 네, 그래서 현재 그 앞고점을 여기 보시면은 이제 3월 초에 급등을 했던 이 자리가 앞에 차트를 조금 당기면은 네, 이 앞에 자리인 여기 이 자리를 이렇게 뚫고 이렇게 급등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뚫고 급등을 했고 그리고 이제 단기 눌림목을 만들면서 이렇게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래 보시면은 거래 줄어들면서 조금 이제 조정을 받았고 바로 거래 들어오면서 급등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급등했고 짧게 단기 눌림목 만들고 오늘 이렇게 또 급등하는 모습인데 보시면은 이제 앞고점을 뚫고 이렇게 앞고점 이 고점인 구간을 지금 이제 소화를 잘 하면서 지금 현재 이렇게 그 자리에서 이렇게 버벅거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이제 윗꼬리 물고 내려온 모습이지만은 앞에 그 구간을 어느 정도 이렇게 소화를 하고 추가 상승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리튬 관련주들 현재 굉장히 상승 흐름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종목들 또한 순환매가 도는 그 과정이 순환매 도는 그 시간대가 굉장히 기간이 짧습니다. 짧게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굉장히 순환매가 원활히 잘 돌아가고 있고, 여러 종목들이 대거 같이 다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조금 빠지더라도 다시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고 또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고 그런 이제 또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기업이 미래 배터리 신기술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에 또 관련 광물인 리튬 수요는 계속 증가할 수 있는 거로 이렇게 또 보여집니다. 그래서 리튬 관련 종목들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네, 오늘 리튬 관련주 두 종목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 외에 또 다른 리튬 관련 종목들도 현재 아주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추세라서 여러분들 종목들 전체적으로 체크하시면서 거기에 맞게끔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무쏘TV 김실장이었습니다.